켈리 일병은 십일 년 팔월 한국으로 파견되었습니다. 그는 칠 해병연대 무전수로 배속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오월 일일 칠 해병연대는 예비대에서 철수하고 서울 방어선을 지키던 해병연대로 교체했습니다. 오월 육일 C중대 소대는 오월 이십팔일 새벽에 적이 점령한 언덕을 점령하라는 임무를 부여받았습니다. 일중대는 백사 고지 기슭에 도달하여 중국군의 고지를 점령했습니다. 지원하기 위해 우회부대로 투입된 켈리의 소대는 백병전을 경험했고 목표를 향해 전진하던 중 적의 집중 포격에 꼼짝없이 켈리는 무전기를 다른 해병에게 맡겨 적의 기관총 진지를 공격했고 그 과정에서 두 대를 파괴했습니다. 켈리는 첫 번째 기관총 부대의 돌격 과정에서 부상을 입었지만 세 번째 적의 기관총 진지를 파괴하기 위해 또 다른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켈리는 적의 진지를 점거하다가 전사했습니다. A 중대가 언덕을 장악했으나 많은 사상자가 발생하자 두 해병대 부대는 아군 전선으로 후퇴했습니다. C 켈리 일병과 데이비드 B 샴페인 상병은 그날의 행동으로 사후에 명예 훈장을 받았습니다.